공명에서 시켰고요. 음료는 바닐라 라떼, 바닐라빈 라떼. 더 기본 까눌레. 비스킷슈. 이거 진짜 이마트 거 진짜 좋아했는데. 맛있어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딱 보자마자 먹어보고 싶었던 라즈베리 스콘. 그래도 초코 까눌레. 이 겉부분은 진짜 제 스타일인데.
그럼 주먹밥이랑 새우카츠 먹을 거예요. 이거 새우 통통새우 쉬림프카츠. 이거는 풀무원 거랑 비비고 거 김치치즈 주먹밥, 이거는 버터 장조림 주먹밥. 이렇게 해서 사실 이건 추천받아가지고 먹을 거고, 이거는 갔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왔어요. 안에 진짜 김치치즈 주먹밥. 이게 진짜 맛있대요. 추천받았어요. 버터 장조림. 이거 진짜 맛있다. 버터 향이 확 나요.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음. 짠! 가리비 치즈구이, 가리비회, 그다음 여기 아래에 조개 해물 관자 볶음 있어요. 완전 오독오독해요. 그리고 된장 소스. 약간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있어요. 근데 거의 음료수 느낌? 근데 살짝 알코올이 있어요. 이 치즈가 배달하면서 다 굳어가지고 아유, 맛있다. 치즈구이. 오, 얘는 잘 떼졌다. 약간 가리비 먹는 건 잘 모르겠어요. 가리비 맛보다 치즈 맛이 더 세가지고. 근데 맛있어. 짜잔! 이게 해물 관자 볶음? 가리비 접시. 짠. 와.
와. 맛있다. 진짜 여기 술안주. 초장에다가도. 역시 초장도 맛있어요. 전복인가? 뭐지? 전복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전복 맞나요? 뭐야? 홍합 진짜 맛있다. 홍합도 되게 실해요. 얘도 조개 같은데? 관자다 관자. 일단 머리는 이것만 빼면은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새우. 이건 막회, 청어회, 아마에비, 홍새우회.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명란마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명란마요 진짜 맛있어요. 밥도 있어요. 얘는 홍새우회. 와.
보이나? 밥에 홍새우회. 네, 얘는 청어회. 초장. 맛있어요. 파랑 같이 먹으면 비린 맛이 거의 없어요. 얘는 막회. 와, 근데 다 맛있어요. 밥이랑 날치알까지. 휴. 다행이다.
내장. 마지막. 진짜 달달하게 맛있어요. 와. 오늘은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떡또아티라미수, 그리고 떡또아초코츄러스, 폴라포패션푸르츠. 이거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너무 기대돼요. 저번에 먹으려고 했다가 깜빡하고 안 먹은.
오, 냄새 완전. 음. 아, 자주 사 먹을 것 같은데.